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 제가 읽습니다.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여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제 누가복음 이십삼 장이 오늘 끝나고 이십사 장 한 장이 남습니다. 뭐 이제 우리가 늘 같이 예배생활 하면서 아는 성경의 본문, 특히 복음서에 나타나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제 부활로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십자가의 이제 죽음을 맞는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지금까지 들어왔지만 또 한번 하나님의 그 사랑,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일지라도 어떠해야 되는지를 다시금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우리 아버님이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나는데요. 제가 어릴, 어릴 때죠. 어린 것도 아니죠. 이제 그 한 장사를 이제 처음 하게 될 때 우리 두, 동생하고 둘이서 이제 아버님하고 이제 같이 이제 하고 다녔었어요. 그때는 이제 그 남대문이었으니까 그 해방촌이라는 곳에서 가서 버스 타고 다니고 그랬어요. 어, 우리 아버님이 굉장히 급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버스를 탔는데 내리면 저 먼저 가요. 엄청 빨라요. 걸음이 <laughs> 엄청 빨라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이제 동생을 쫓아가도 못 쫓아가요. 워낙 빨라서 우리가 이렇게 젊은데도 저희 아버님이 그 정도로 되게 빠르신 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쫓아가는 거죠. 그래도 못 쫓아가는 거죠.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봐서 오늘도 말씀을 이제 우리가 나눌 때 생각이 든 거예요. 갑자기 어제 밤에 잠을 자는데 아버님이 갑자기 생각나는 거예요. 아, 왜 쫓아갔을까 생각해보니까 그분이 나에게는 보호자잖아요. 아버지라는. 그래서 그분이 나를 지켜준다는 그런 확신 때문에 쫓아가는 거죠. 만약에 그 아버지가 나하고 관계없고 그러면 그 사람이 가든 말든 뭐 안 갈 텐데 그 아버지를 쫓아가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분이 나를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뭔가가 올까 봐 이제 두려움이 올까 봐 쫓아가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지켜줄 줄 믿고. 그래, 뭐 먼저 가니까 뭐 지켜줄지 모르겠지만, 어, 제 입장에서는 이제 아, 그랬나 보다라는 생각이 하는 거예요. 저 동생하고 둘이서 가면서 야, 무슨 아버지 저렇게 빠르냐, 왜 혼자만 가냐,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오늘도 이제 생각이 그런 거죠. 내가 하나님을 왜 믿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뭘까? 아, 그분이 나를 지켜주셔서 그런가 보다. 보호자니까. 라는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분이 내게 일생 삶 가운데서 일일이 모든 일을 해주진 않아요. 해주고 계시는데 모르는 거죠. 이렇게 뭐 피부로 와닿거나 그렇지 않은데도 그분을 내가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아, 그분이 나의 보호자구나. 그분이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그분이 나를 구원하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리고 쫓아가는 거예요. 주변에서 뭐라 해도 가게 되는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도 여러분이 알겠지만 삼위일체로 이해를 하게 되면 능력은 다 동등하신 분이에요. 일하는 사역의 부분 속에서 다른 부분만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리고 능력이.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그가 숨을 거두면서 고백하는 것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앞에 아버지를 성부 하나님께 성자로서 그 고백을 하는 거 보고 그걸 이제 읽으면서 불현듯이 느낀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 있을까? 느껴지는 거죠. 아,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내 삶 속에서 내가 잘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저도 다 능력 있는 분들이잖아요. 자기에게 맡겨놓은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꼭 내 영혼을 하나님께 맡길 필요는 없을 때도 있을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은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길게요. 맡긴다는 것은 뭐예요? 겸손이잖아요. 당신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내 능력이 있지만 아버지 능력이 나보다 크니 나는 당신에게 맡기겠어요. 겸손이거든요. 하나님에게 맡긴다는 것은 자기의 의지를 버리겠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지혜를 내려놓겠다는 거죠. 내가 가진 능력도 주님에게 다 맡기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내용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어, 가상칠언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가상칠언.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주님이 말한 일곱 가지 언어, 말이 있는데 여러분도 저도 잘 아는 거죠. 뭐 우리가 지금 그냥 넘어온 거지만 많이 아니까. 뭐 첫 번째는 그런 얘기예요. 아버지, 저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고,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나와 함께 너는 낙원에 이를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는 여인이여 이렇게 부르면서 요한이 이제 당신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 목마르다. 그러니까 막 이제 로마 병들이 막 쓴, 막 이렇게 쓴 포도주를 막 신 포도주를 내고 막 그랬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 이루었다. 여섯 번째가 그래요. 그리고 오늘 본문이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것이 일곱 번째. 모든 것은 여섯 번째까지 이렇게 보면은 본인이에요. 그죠? 본인이 능력이 있는 것을 얘기할 수 있는데 일곱 번째 가서 숨을 거둘 때는 모두가 하나님께 맡겨요. 모든 것. 여러분의 능력이 최고치가 있다 할지라도 최선의 최고의 선이신 하나님에게 겸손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것이 의지를 내려놓는 거, 내가 아는 것을 내 능력을 내려놓는 거. 배설물로 여기는 것처럼 바울이 그거는 버렸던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깡통이야 이게 아니에요. 내가 가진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사용하겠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의지를 내려놓고 이런 것은 바보가 되라. 의지 없는 사람, 생각 없이 살지 마라, 살아라 이런 얘기가 전혀 아니에요. 이번에 너무나 안타깝잖아요. 저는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왜 그러는지를 몰라요. 어느 교단인지 모르지만 부처님 오신 날 거기 가서 찬송 부르고 뭐 회개하라 그러고 천국 왔다 그러고. 그러니 그것이 어찌 보면 그분들에게는 귀한 은혜예요. 은혜가 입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 그 언론을 봤지만 어떻게 언론에서 얘기를 하냐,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을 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느냐, 종교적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행위로 말미암아 기독교가 종교화됐어요. 그래서 종교의 단합, 화합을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 종교를 가지고 예수님이 종교로 가지고 복음을 자신이 죽은 것이 아니거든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걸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다 뭐, 뭐 용서가 안 된다, 무슨 뭐 고소장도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고소한 사람이 누구예요? 개신교의 <laughs> 그 실천 뭐 거기서 고소한 거예요. 종교적 문제로 해결한대. 그분들도 그래요. 종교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교로 싸우려고 그래요. 그만큼 우리가 얼마나 미련하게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긴다는 그 겸손과 온유와 절제와 인내와 충성에 대해서 잘못 배워왔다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종교적 문제로 있었다면 예수님이 오셔서 다 때려부셨을 거예요. 유대교 때려부시고, 유대교 아직까지 있잖아요. 이슬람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신데. 근데 지금 유대교의 땅에 와서 유대교가 있었고 다른 뭐 지식인들 다 많아요. 그들 다 종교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관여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만 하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다. 나는 생명이다. 나는 진리다.
아멘.
생부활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어떻게 이해를 했는지 가서 다른 종교관을 가진 사람들을 부셔야만 이기는 걸로 이해해요. 그거는 오만입니다. 물론 그분은 은혜를 입어서 그럴 수 있어요. 그거를 내가 터부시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종교적 싸움을 하는 자들이 아니에요.
찬송은 그렇게 불러가면서 이상한 찬송을 부르는 거죠. 우리가 싸울 것은 혈과 육이 아니요 오직 말씀에 이다. 이거 말씀이라는 건 말씀으로 싸우라는 얘기예요. 그건 어떠냐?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는 겸손한 인내와 충성과 절제의 삶을 내가 사랑과 기쁨을 나누어질 때 드러내는 삶이 복음이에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이 철저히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는 것을 예수님조차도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능력이 그분들처럼 능력이 내가 믿음이 크다 할지라도 아버지 손에 맡기셔야 돼요. 아버지가 일하시는 거니까. 그분이 계획하시고 그분이 작정하신 일이에요. 당신의 아들을 죽인다니까요. 세상의 힘을 빌려서. 근데 우리는 불교가 무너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유대교에 의해서 죽어요. 유대인들이. 만약에 정말 그랬다면 유대교를 부셨죠. 예수님. 예수님이 뭐라고 해요? 내가 열두 군단을 영을 못 불러서 이루는 자 아니 너? 베드로에게 과감하게 얘기하는 거야. 아버지께서 정하신 일이야. 그래서 나는 내 영혼을 아버지께 맡긴다. 이렇게 고백하고 하늘을 우러러 보면서 숨을 거둘 때, 우리가 영화 Passion of Christ 봤을 때 눈물이 뚝 떨어지는 거, 그 정말 그때 저도 거, 그때는 이제 막 맞을 때는 정말 아파서 마음도 아팠지만 눈물이 뚝 떨어질 때 그 영화가 표현될 때, 야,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느껴지는 거죠. 뭉클한 거예요. 눈물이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서 영화도 캄캄해지죠. 새카매지는 거죠. 오늘 성경에 나온 대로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히브리인들의 시간은 여섯 시가 정오예요. 여섯 시간 뒤로 돌려야 돼요. 항상 이렇게 여섯 시간을. 그러니까 이 여섯 시다 그러면 정오를 열두 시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해가 중천에 있을 때. 그리고 아홉 시 그러면 아홉 시 가면 세 시예요. 세 시간 동안, 그러니까 빛이 있을 그때에 캄캄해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도 성소의 휘장이 한 가운데가 찢어졌더라. 이렇게 되거든요. 이 성소의 휘장이라는 것은 성막에 있는, 그러니까 성전 안에 지성소, 그러니까 법궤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가리고 있었던 가죽의 휘장이에요. 뭐 커튼 같은데 우리가 지금 보는, 여러분이 보는 커튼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요새 좀 두꺼워도 그 암막 커튼, 그거보다 더한 거예요. 뭐냐면 가죽에 가려놓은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찢을 수도 없어요. 그걸 가려놓은 거예요. 그만큼 그 당시에는 이제 하나님과의 인간의 관계가 끊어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것을 대신하는 분들이 제사장이나 뽑힌 분이 돼서 그 죄를 가지고 휘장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모든 죄를 회개하는 그러한 역할을 했던 거죠. 근데 그것이 찢어졌다는 거죠. 이것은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오늘도 코로나십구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드릴 수 있는 제사장이 되었다는 그런 큰 은혜입니다. 찢어졌다는 것은. 여하튼 그것이 이루어졌어요. 어둠이 있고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 당시로 와서 심판인 거죠. 세상을 심판하신 거예요. 큰 거죠. 그런데 눈물을 또 떨어뜨려요. 너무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거기에서 오늘 세 부류가 드러나요. 성경에 보면 그 된 일로 이렇게 합니다. 어떤 일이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러고 숨을 딱 거두고 나니까, 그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사십칠 절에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그런 일을 딱 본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 사람은 정령의인이었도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로마 백부장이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았다 이런 의미라기보다 그는 그도 신을 믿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에게 영광을 올리는 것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종교인들은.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얘기는 누가가 쓴 거니까, 승리자가 쓴 거니까 이제 썼다고 보고, 이 사람은 정령의인이었도다 이 말은 이 사람은 죄가 없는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믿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는 정말 의인이었다 이렇게. 빌라도도 그가 죄가 없다는 걸 알았고, 로마 백부장은 명령에 의해서 그를 때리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달리는 그러한 책무를 맡았지만 그 일을 보고 나서 이 사람은 정말 죄가 없었구나 이거를 고백하고, 두 번째는 이제 모인 무리들, 이들은 누구예요? 유대인들을 가르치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아라고 외쳤던 그들, 그들이 모여서 또 따라갔던 무리 골고다까지. 근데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갔다. 근데 그걸 모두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십자가에 못 박아라고 불렀던 유대인들도 그 일을 경험하고 나서 가슴을 쳤다. 뭘까요? 회개한 거예요.
야, 이건 내 우리가 잘못했구나. 아, 저 사람은 정말 의인이었다. 죄가 없는 분이구나. 이거를 알았다는 거죠. 그 돌아가는 거죠. 뭐 어찌 할 수 없으니까. 늦었다, 뭐 이런 거겠죠. 우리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늦었다. 그리고 사십구 절에 예수를 아는 자들, 누굴까요? 그 제자들. 특별히 이제 많은 무리들이 쫓아다니다. 그들. 그리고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 뭐 그것은 우리가 잘 아는 그분들. 다 멀리 서서 봐. 여기에는 이제 베드로도 있었을 거예요. 제자들 열한 명이 다 있었을 거야. 왜? 다가가지 못해요. 죽으니까. 자, 그러니까 멀리 서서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일을 본 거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봤다. 근데 멀리 서서 봤다. 이거 어떤 일을 느꼈을까? 하나님의 눈물 보고 아마 그들의 마음이 먹먹했을 거야. 야, 이거 내가 뭔가 실수한 것 같은데? 내가 잘못한 것 같아. 그런데 뭐예요? 먹먹하게 가서 멀리서 보고 어찌할 수, 뭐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거죠. 할 수 없는 거야. 그러한 상황에 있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예수님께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으로 이루어지는지는 제가 확인할 수는 없겠지만, 목사로서 개인적인 삶은 여러분도 아마 백부장이나 모임 무리들이나 멀리서 어떤 무리들처럼 가슴이 다, 마음이 다 먹먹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같은 마음, 회개하는 마음, 그러한 마음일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사실이 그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여러분과 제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아, 먹먹하다. 어찌할 수 없다. 하나님은 그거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 어마어마한 큰 의미예요. 괜찮다. 늦지 않았다. 내게로 와라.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 믿고 안 믿고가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듣고 내가 어떤, 아, 나는 아닌 것 같아.
그런데 쑥 들려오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도 자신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네. 이러한 감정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늦지 않았다. 괜찮아. 이렇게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고 사랑으로 이끌어주고 있다는 사실이 내가 고백할 수 있다면 두렵지는 않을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그냥 나 몰라라고 <laughs> 앞으로 내달쳐도 저희는 둘이서 그냥 쫓아가는 거예요. 쫓아가도 못 따라가. 그런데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보호자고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사랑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걸, 갈 거라는 걸 믿기 때문에 사랑이 어떠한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는 그거는 뭐 개인적인 차니까 그건 말할 수 필요도 없는 거고, 다만 분명한 것은 부모는 자녀를 사랑한다는 거죠. 보호한다는 거예요. 또 자녀는 그걸 확실히 믿기 때문에 가는 거죠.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그 아이가 태어났는데 처음 본 사람이 자기 엄마인 줄 알고 또 옆에 있는 남자가 아버지인 줄 그거 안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난 좀 신기해. 내가 죄송하지만 좀 있으면 이제 진짜 할아버지 돼요. 칠월 달 되면 진짜 할아버지 돼요. <laughs> 그, 그, 모르겠어요. 그전에는 모르는데 요새는 와, 그게 좀 너무 신기한 거야. 나는 그의 보호자가 되는다 하는 거죠. 얼마나 큰 주님의 보호자인지 한번 우리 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다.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분이 자기의 영혼을 아버지께 맡길 수 있었던 그 크나큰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때는 요한복음 십 장을 우리 때는 예, 제자들도 전혀 모르고 십자가가 뭔지도 모르고 아무도 모를 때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런 메시지를 전해도 못 알아들을 때, 그때 얘를 돌아보면은 알게 되는 거예요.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내가 죽는 것은 내가 다시 생명을 얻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거를 신학적 용어로 중생이라는 거죠. 다시, 다시 태어난다. 거듭남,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도 저도 바로 이거예요. 백부장이나 모인 무리들이나 여인들, 멀리서 제자들 같은 먹먹한 마음, 그것은 하나님의 나를 사랑하시는 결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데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어떻게 다 이렇게 마음이 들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다 못 받으신다. 내가 맡기고 싶은 건 그래도 드려보세요. 근데 점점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범위를 넓혀갔으면 좋겠어요. 온전히 맡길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이 길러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어디부터 시작된다? 회개입니다. 마음의 변화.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근데 뭐 그냥 변화가 에휴 뭐 이러면 전혀 변화 안 돼요. 전혀. 우리 그러잖아요. 아버지 이렇게 쫓아다녔는데 결국은 아버지 어이 뭐 그 나 노인네가 뭐 이렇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 변화되는 거거든. 그러지 마시고 그냥 아버지를 내가 이분이 내 아버지야. 나에게 저기 해도 내 아버지야. 나를 십자가에 매달아 손과 발에 못을 박아도 내 아버지야. 이러한 믿음의 능력이 여러분과 저희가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내게로 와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내게 와서 내 온유, 내 겸손, 내 인내, 내 절제, 충성, 사랑, 기쁨, 오래 참는 거, 그리고 양선, 베푸는 것을 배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배운다는 것은 배워가는 거예요. 그죠? 끝난 게 아니에요. 주님에게 오기면, 예수님을 찬양하러 왔으면 예배하기도 끝나는 게 아니라 예배로 계속 나를 배워가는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범위를 넓혀가는, 맡기는 것을 점점 넓혀가는 거죠. 그렇죠? 확신이 들 때까지. 그렇죠? 그런데 확신이 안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도 맡기라는 거예요. 맡겨보세요. 맡겨보세요. 그 마음이 되기 바랍니다. 오늘 그 된 일을 보고 모든 이들이 가슴이 먹먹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저도 지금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손길에 내가 여기 앉아있다는 그 사실에 여러분이 감격하셔서 조금이나마 주님에게 더 한 걸음 다가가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같아지기를 소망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면류관이 약속된 여러분과 저, 십자가의 죽음이 생명으로 바꿔주신 주님의 약속, 그 약속을 면류관을 쓰기 위해서 오늘도 어떻게 범위를 넓혀가는, 즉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리려는, 그분만을 그 범위에서 즐거워하기를 기뻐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 지나침이 크신 그 사랑, 오늘도 뒤돌아서기를 즐거워하고 옆길로 가는 걸 즐거워하는 우리도 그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며 용서하시며 안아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금 살아있는 예배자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해 오늘도 믿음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